라면 끓이지 말고 이거 할까? 피 아팠네 이거. 아, 예전에 하던 건데. 아, 이거는 그냥 맛보기로 잠깐 어떤 게임인지만 보여드릴게요, 님들. 잠깐만. 이거 잠입 게임이에요. 이거 뭐 다른 나라 이렇게 다니면서
شكرا حبيبي. Briggs, status.
이게 총을 쏴 죽여도 되고. 어어 씨발 걸릴 뻔했다. 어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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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면 안 되지. 어떻게 하더라? 이걸 얘를 기다려봐. 어 어, 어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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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뭐 안 했는데? 뭐야?
كثير.
일로 일로 간 다음에
Let me see what that was.
얘를 잠깐 얘 새끼야.
Status.
오랜만 <laughs> 오랜만 새끼 다시. 이 새끼들이 너네 나 새끼들 씨발 짜증나면은 너
We can. Moving to the side.
이 새끼들 이렇게 할 수도 있어. 어? 새끼들 이렇게 이렇게 새끼야! 어? 어? 새끼야! 어? 아!
Give me a sit rep.
아 뭐야 왜 열로 와? 아이!
Problem.
이거 난이도 좀 높은 게임인데 예전에 잠깐 했었는데 또 금방 적응하면은 또 제가 또 피지컬 보여드립니다.
Grim, keep trying to reach our contact.
또 기다려봐.
Bathroom, you got one?
마, 맛보기로 시작했는데 일단 보여줄 게 좀 있어요. 기다려봐. 아니 뭐해! 아! 뭐해! <laughs> 아 뭐하는 거야.
شكرا حبيبي. Briggs, status.
일단 저는 살상을 안 하는 편이기 때문에 스턴 건을 들고 전 비살상 모드로 갈게요.
As long as we can.
일로 가서 얘를 쏜 다음에 얘를 기절시키자. 나이스. 조졌다. 어, 어, 야, 잠깐만, 야, 야, 움직여, 움직여, 움직여. 아, 이건 총 써야겠다. 아, 이게 아니잖아! 이렇게 하면 안 되지! 아이, 문을 발로 차면 어떡해, 이 새끼야! 어? 아, 뭐야. 롤 떴네, 또.
Nice work.
아, 뭐야. 아, 잠깐만.